안녕하세요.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년 이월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을사년, 즉 나무와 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소띠에게 이 조합은 성실함과 인내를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월은 목표를 재정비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실행하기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소띠 종합운세. 이월은 소띠에게 안정 속에서 변화를 모색하는 시기입니다. 평소의 성실한 태도가 빛을 발할 것이며 직장과 사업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겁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재정 관리에 신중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천덕귀인 영향으로 직장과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보수적인 태도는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핵심 키워드 성실함, 계획적 소비, 인간관계 확장, 열린 사고. 이월 주요 날짜별 운세. 좋은 기운이 강한 날 길일. 길일에는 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강해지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도를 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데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월 삼일 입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좋은 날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이 날은 주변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처분하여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기에 좋습니다. 이월 십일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점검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이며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월 십팔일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 활동을 늘려보세요. 새로운 협업이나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구축하기 좋은 날이며 오랜 인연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기에도 적절한 시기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업무 능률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직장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중요한 발표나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날 흉일. 흉일에는 신중한 태도가 요구되며 감정적인 판단이나 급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를 줄이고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이 기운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월 칠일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협상이나 논쟁을 피하세요. 이 날은 사소한 말실수가 오해를 부를 수 있으므로 대인관계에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월 십사일 애정운이 불안정할 수 있는 날입니다. 연인과의 대화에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작은 이벤트나 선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금전 관리에 주의하세요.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계약서나 문서를 검토할 때 세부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의 재물운 and 직업운, 직장인 업무 성과가 눈에 띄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사의 신뢰를 얻을 기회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공무원 and 교육계 종사자, 신중한 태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법적 규정을 철저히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티 프리랜서 and 창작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서비스업 영업직, 고객과의 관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십팔 일과 이십오 일이 매출 상승과 고객 확보에 유리한 날입니다. 전업주부 가정경제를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절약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직자 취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십 일과 십팔 일이 면접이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에 좋은 날입니다. 재물운 상승 팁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갈색 또는 검은색 지갑을 사용하고 북쪽 방향에 작은 금속 장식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싱글 소띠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십 일과 십팔 일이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 중인 소띠 신뢰와 배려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다질 기회가 생깁니다. 기혼 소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달입니다. 십사 일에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령별 소띠 운세. 연령대별로 중요한 기회와 도전이 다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각 나이에 맞는 현실적인 조언을 참고해 보다 효과적으로 운을 활용하세요. 천구백육십일 년생 육십사 세 재정관리와 건강 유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은퇴 이후의 재정 계획을 재점검하고 장기적인 자산 운영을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관절 및 혈압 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오십이 세 직장과 사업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지나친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리더십이 강조되는 시기이며 후배나 동료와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업무에 몰두하다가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사십 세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인간관계를 넓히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창업 및 이직을 고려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이십팔 세 커리어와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장 내에서 더 많은 책임을 맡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또한 연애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장기적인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구 년생 십육 세 학업과 자기 개발에 집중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거나 새로운 학습 방법을 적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취미나 특기를 살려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도 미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and 생활관리. 주의해야 할 건강 문제 피로 누적, 소화기 건강, 근육 및 관절 관리, 좋은 건강 습관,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상승 팁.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면 몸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운법 and 실천법. 행운의 방향 북쪽. 책상을 북쪽 방향으로 배치하면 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색상 갈색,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긍정적인 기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황소, 모양 액세서리나 장식품을 가까이 두세요. 금전운 상승법. 금속 소재의 아이템을 사용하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소띠 여러분에게 안정 속에서도 변화를 준비할 시기입니다. 신중한 태도와 계획적인 사고로 기회를 잡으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우며 행운을 끌어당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